오늘이 이제 우리 아스트로의 해외 프로모션 마지막 날 밤인데, 난 이번 해외 쇼케이스가 굉장히 좋았던 게, 원래는 매일매일 힘들어도 같이 힘들었고 좋아도 같이 좋았고 했었는데, 솔직히 좀 혼자 스케줄 하느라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. 분명히 좋은 일인데 모르겠어. 뭔가 그냥 좀 걱정이 좀 많이 됐어. 혹시 나로 인해서 우리 팀이 다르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도 좀 했었고, 근데 또 이게 누구한테 얘기를 하려고 해도 뭔가 또 얘기할 게 좀 미안한 마음도 좀 들고, 그런 근데 끝은 몰라 하여튼 이런 걱정이 좀 많았는데 진짜로. 근데 이렇게 해외에 나와서 오랜만에 같이 맞추고 이렇게 끝나니까 확실히 뭔가 더 돈독해진 느낌도 들고 앞으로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이번 쇼케이스였던 것 같아가지고 기쁘다.